안녕하세요, 빵도입니다. 자, 오늘은 월급 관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월급을 받고 그것을 관리하는 경험을 해보면서 제가 스스로 지출을 잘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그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2030 여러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해왔더니 아, 이런 건 좋았더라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조금 나눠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바로 본론부터 들어갈 건데요. 역시 첫 번째는 선저축 후 지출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떤 사람이 어떤 목표를 달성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경제학자 리처드 탈러라는 사람도 넛지라는 책에서 행동은 환경이 만든다, 시스템이 다르면 행동은 바뀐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저는 월급 관리도 사실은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월급을 받고 나서 쓰고 남는 돈으로 저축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셨거나 아니면 실제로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요. 그렇게 했을 때 어때요? 돈이 남나요? 안 남습니다. 사실 저축으로 먼저 돈을 떼어뒀으면 돈을 안 썼을 사람도 먼저 떼어두지 않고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쓰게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환경에 놓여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이 생기면 본인이 목표로 하는 그 저축 비율만큼은 바로바로 떼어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게 전제가 되어야 월급 관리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 쓰고 싶은 데에 쓸 만큼 다 쓰고 남는 금액이 조금 있으면 저축을 하려고 보니까 진짜 지출이 컸을 때는 사실 마이너스가 나왔던 적도 있었거든요, 옛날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환경이다. 그럼 월급으로 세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은 순서를 바꾸는 건데, 먼저 저축을 하고자 하는 만큼 하고 그 다음에 지출을 시작을 하는 것, 그렇게 해야 비로소 기본적인 환경이 세팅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현실적인 월급관리 팁 두 번째는요, 바로 목표 지출을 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선저축 후 지출은 다른 컨텐츠나 영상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는 이렇게 하고 그 남은 금액에서 목표 지출을 별도로 따로 설정을 해주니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 세후 월급이 260만 원이다. 그리고 한 달에 50%만큼은 꼭 뭐 저축이나 재테크를 위해서 떼둬야겠다라고 하시면, 그러면 130은 떼두고 130은 남게 되는 겁니다. 저축은 이미 떼뒀으니까 그 130은 다 소비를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전부 다 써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이렇게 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요. 여기서 내가 좀 더 아껴보고 싶다, 조금 더 아껴볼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통제를 한 번 더 걸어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저축 비율을 떼고 나머지 금액을 이제 지출을 하려고 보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내가 정한 목표 저축 비율은 사실은 우리가 막연하게 정한 비율에 불과하거든요. 내가 설정한 이 저축 비율이 나한테 맞는 비율인지를 한번 검증하는 절차를 가져주는 게 좋습니다. 이 내가 정한 저축 비율이란 건 실제로 내가 저축을 더 할 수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그렇게 잘 반영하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축 비율만큼 돈을 빼두고 남은 금액 안에서도 새로운 목표 지출 금액을 정해주는 겁니다. 이게 너무 귀찮고 피곤하시다라고 하시면 그냥 저축 비율 떼고 나머지 평소 하시던 대로 소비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나한테 맞는 소비 습관이나 저축 비율을 찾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쳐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까의 예시에서 내가 130만 원을 저축하고 나머지 130만 원은 이제 지출할 수 있는 금액이 생겼다라고 하면 그 중에서 따로 100만 원은 목표 소비 금액으로 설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 계좌를 하나 파서 그 100만 원 넣어두시고요. 그 계좌에 딸리는 체크카드도 하나를 개설하시면 좋습니다. 새로운 통장이나 아니면 새로운 카드 같은 걸 개설을 해두는 것도 약간 뭔가 새로운 전환을 시도하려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좀 fresh하게 시작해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다가 실패를 할 수도 있을까요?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건 소비 습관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애초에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면서 돈을 의식적으로 통제하는 습관을 들여보는 것 자체, 그 경험 자체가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반복을 하다 보니까 평소였으면 사실은 썼었을 것 같은 그런 금액들, 그런 것들을 안 쓰고 아껴보는 경험을 해보게 되면서 실제로 그런 돈들이 조금씩 모여서 생각보다 큰 금액이 됐었고요. 또 본인의 생활 여건이나 상황에 맞게 그런 통제하는 경험들을 여러 번 쌓아 나가다 보면 그게 모이게 되면 사실은 본인한테 굉장히 뿌듯한 경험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라고 강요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제가 해보니 좋았더라라는 걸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남은 30만 원 있죠? 이제 그거는 뭐 욕심이 있으시면 추가로 저축을 하셔도 좋고 그 중에 일부는 그냥 나를 위해서 쓰셔도 됩니다. 대신에 내가 스스로를 통제하면서 아껴서 따는 돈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소중하게 그 돈을 다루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저축 비율을 정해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그 소비에 대한 통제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잘 없어서 그 예산에 맞게 살아보는 경험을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월급관리 팁 세 번째는요. 역시 다른 분들도 많이 소개를 해주시는 부분이지만 카드입니다. 카드. 여러분 신용카드 많이 쓰고 계실 텐데요. 저도 신용카드 때문에 마이너스에 허덕였던 적이 몇 번 있는데 이게 진짜 몇 번 하다 보면 되게 현타 오거든요. <laughs> 아, 내가 관리 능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는 카드는 되도록이면 이제 현금으로 쓰려고 하고, 뭐 불가피하게 신용카드를 써야 되는 경우는 쓰기는 하지만 돈을 조금 아껴보겠다라고 하면 사실은 체크카드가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관리하는 통장은 좀 여러 개로 쪼개 놓더라도 관리하는 카드는 여러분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아까 언급했던 그 지출 통장, 100만 원 넣어뒀던 통장 있죠? 거기에 딸린 카드 단 하나만 써도 사실은 괜찮습니다. 그 거래 내역들 한번 보시면서 아, 이거는 내가 신용카드는 계속해서 쓰면 안 되겠다, 본인이 알거든요 그거를. 아, 이거 체크카드로 좀 바꿔볼 필요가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냥 과감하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도 신용카드를 쓸 때보다는 돈을 쓰는 느낌이 들고 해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월급관리 팁 네 번째는요, 고정비 다이어트를 하는 건데요. 이 고정비 다이어트는 뭐냐, 우리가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월세라든지 기기를 렌탈을 하고 있으면 렌탈비, 아니면 뭐 통신비, 교통비, 뭐 아니면 구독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그렇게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들을 한번 쫙 list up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뭐 휴대폰 메모장을 활용해도 좋고, 가장 좋은 건 여러분 이렇게 펜을 들고 한번 직접 적어보는 겁니다. 아니면 뭐 엑셀이든 뭐든 가계부를 하나 구해서 거기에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뭐 저는 가계부를 만들어서 쓰고 있거든요. 우리가 생각보다 어떤 서비스를 구독은 되게 쉽게 하는데 이런 구독들이 모여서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내고 있는지를 추적을 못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한번 list up을 쫙 해보고 금액을 적어봤더니 한 달에 구독으로만 한 7, 8만 원을 내고 있다. 뭐 이거 자체는 나쁜 건 아닌데, 그러면 사실은 이게 대출로 치면 한 2천만 원 정도 신용대출 받아서 이자 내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조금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list up을 쫙 해서 맨 위부터 맨 아래까지 작성을 다 해보고 금액을 적어보면요, 아, 이 부분은 조금 줄여도 괜찮겠는데 싶은 부분이 한두 개쯤은 꼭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번 써보는 거예요. 뭐 월세는 지금 뭐 어떻게 살고 있는데 뭐 버팀목을 받아본다든가, 뭐 통신비는 뭐 무제한 무슨 요금제 쓰고 있는데 알뜰폰으로 바꿔본다든가, 아니면 구독료 같은 경우는 총 합해서 얼마를 내고 있는데 이거를 피크를 써서 구독료를 확 낮춰본다든가.
이렇게 하다 보면 구독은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은 안 해서 취소를 고려해보는 것들도 생기게 되고요. 정리를 해봄으로써 그거를 눈으로 보게 되고 인지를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불필요한 지출들을 줄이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더라고요. 우리 안 써도 되는 건 날 한번 잡아서 쫙 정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걸 추적할 때는 우선 입출금 계좌 같은 경우는 지난 한 3달치 정도 거래 내역, 한 3달치 내역서 뽑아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게 직관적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나도 모르게 새어나가는 지출들 같은 거 그때그때 잡아내기 되게 좋아요. 전 여러분들께 오늘은 현실적으로 직접 월급 관리를 해보고 실제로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아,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좋았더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취사 선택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에서 맞지 않는 부분은 아예 배제를 하셔도 괜찮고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렇게 의식적으로 내 지출을 파악을 해보려고 노력해보고 아니면 지출을 통제해보려는 그런 경험을 해본 것과 아니면 지출을 통제하려고 노력해본 그 경험을 하기 이후와 이전은 진짜 확실히 달랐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뭐 제 친구들을 비롯한 2030이 뭐 저도 그랬었고요. 지출에는 익숙하지만 관리에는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제가 문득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한번 해보다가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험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빵도였습니다. 안녕!